X. 아! 아, 저 본버맨. 자, 화가 났어요. 굉장히 화가 나요. 화가 날 수밖에 없지. 이 아이들은 정말 웃고 있네. 아, 내가! 내가! 어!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. 아, 이야. <laughs> 살짝 점프 된 줄 알았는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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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번에도 죽으면은, 아, 근데 smoke bomb 없으면 못 깨는구나, 참, 이거. 아, 야, smoke bomb 필요 없다. Smoke bomb으로 피할 게 별로 없구나. 그 파트 하나 더 깰게요, 그냥 이번에도 죽으면은. 그래, 이 보스는 smoke bomb을 낄 필요가 없네. 객! 이 보스는 smoke bomb을 낄, 낄 필요가 없어. 낄 필요가 없는 보스야. 아, 근데 이런 거 보면 또 껴야 될 것 같기도 하고. 아, 근데 저거 보면 진짜 껴야 되네. 저, 저 방울 패턴 저거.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독독독독독독독독. 파잉! 나간당! 쏙. 좋아. 거의 다 왔다. 거의 다 왔어. 한 대도 안 맞았어. 한 대도. 한 대도 안 맞았죠, 지금. 깰 수가 있어요. 깰 수가 있다고 할 수 있죠. 아, 또 갖다, 아, 또 갖다 박았잖아. 결국은 갖다 박아버렸네. 아, 저 도끼, 도끼가 저 이제 꿈에 나온다. 저거, 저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돌아가는 거 저거. 아, 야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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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갖다 박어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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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왜 그랬을까요? 저도 저 참 모르겠어요. 죽어! 죽어라! 아! 죽어줘! 죽어! 죽어! 너 이제 죽어! 아! 지금! 아! 지금이죠, 지금. 아, 그렇지! 아, 그래. 타이밍 맞춰서 쓰면은 그냥 무시해버리는 것 같다가 왜 그런 거야.
그죠. 아, 제가 너무 못했네요. 너무 못했어 이거. 와, 몇 회야, 몇 회 한 거야. 이십 회 넘게 한 거 같은데. 어, 이겨버렸어요. 아, 웃으면서 우리가 해내, 해내버렸어. 그리고 양피지를 그 영혼 그 뭐냐 영혼 계약서를 다 불태워버렸네. 아, 이겼다능. 여러분들 이제 자유예요. 다시는 도박 같은 거 하지 마시고 착하게 사세요. 아, 끝. 아, 이만 천 원 값 충분히 하고 하는 게임이었네요. 네 시간 했어요. 네 시간. 와, 네 시간 동안 했어. 아, 근데 뭔 또 삼 분이 남냐? 저렇게 애매하게. 아, 일단 깼습니다. 이거 뭐, 이것도 이렇게 넘겨야 돼? 아, 이에스씨는 그냥 꺼지네요. 그러면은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. 열두 시 안 넘겼네요, 다행히. 근데 삼십 분 남았는데? 삼십 분 남았는데 비밀 코인 한번 찾아보죠. 구십팔 퍼센트. 비밀 코인이나 한번 찾아보죠. 어디 있나? 근데 이, 어딨지? 이게? 요런 데 있나? 고생하셨습니다. 아, 고생 좀 했, <laughs> 고생하셨습니다. 암 걸리는 방송 보시느라. 야. 근데 이제 비밀 코인 다섯 개를 찾아야 되는데, 음, 그게 어디 있을까? 요런 데 있나? 설마? 아니, 근데 못 들어갔는데? 비밀 코인, 비밀 코인, 비밀 코인. 이거 뭘 눌러야 되나? 아닌데? 아니, 뭐 S랭크 받기인가? 아니, S랭크? A 플러스 랭크? 아니, 다시 말 걸기? 음... 비밀 코인, 비밀 코인. 이런 꼬맹이한테 말 걸면 줄지도? 야, 너 그만 줘. 그런 거 아니고 뭐 와, 왔다 갔다 하는 밤, 왕복회 같은 건가? 음, 이것도 아니고. 맵 건물 구석, 구석쯤에 있어요? 구석, 구석쯤에? 요런데?
건물의 구석이요? 음, 근데 딱 보면은 보이는 게 없네요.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 나오나? 이런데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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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clears throat> 이런데? 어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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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있을 것 같다. 아, 없네. 음. 하트맵이요? 카지노, 아, 카지노 맵에도 있어요? 카지노부터 찾아보자, 그러면은. 아니, 도대체 카지노가 왜 저 금지어지? 이해가 안 되네요. 아프리카 규제 너무 빡신 거 아니에요? 대체 사람들이 말을 얼마나 험하게 하면은 그렇게 규제가 되지, 저렇게? 참 이해가 안 되네요. 설마 저기 모든 요거 dice king dice? 저거 모든 맵 클리어 뭐 그런 건가? 어? 아, 뭐야? 이렇게 있어? 어떻게 찾아? 아, 그럼 다섯 개면은 다섯 개면은 야, 이거 어떻게 찾지? 다섯 개나? 아, 그런 건 아니에요? 음, 뭐 그런 게 아니라면은, 아, 근데 이 코인이 진짜 안 보이네, 아예. 뭔가 약간의 힌트라도 뭐 없나? 그 인물들이 대사 치는 곳에 있나? 네, 이거고. 그냥 닫기만 하면은 주는 것 같은데. 아, 이런 거는 꺼무이키 치면은 나오는데 다. 꺼무이키 고고. 딴 맵부터 찾아보자 그러면은. 카지노에 하나면은 하나 둘 하나 둘 둘 이렇게 있나? 아니, 하나 둘 둘은 뭔 개소리야. 하나 하나 둘. 두두 두루두두루두두 두두 두두 두두. 아, 아, 아니잖아. 여기도 설마? 왔다 갔다 아래 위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. 아, 맵당 하나예요? 어, 그러면 내가 어디서 놓쳤다는 뜻인데? 아, 맞다. 아까 그 돈 안 먹고 온 데가 있지 참. 아, 이런 데 있을 것 같지 않아요? 왠지? 이런 풍선 건물에 혹시 나무 건물이 한다. 초록색 건물이요? 녹건물? 녹색을 찾아보죠.
그리고 런앤건 어디 안 한, 거기서 돈 안 모은 데 있을 텐데. 여기 아니고. 여기? 아유, 여기 있네. 너, 너 지금 뭐라고? 뜨듯, 뜨듯. 그러면은, 아, 얘 하나가 없어져서 이렇게 된 거, 얘네가 스포했구나. 이거 시작, 시작 음악인데?
It's nice to rest your eyes and maybe
어, 근데 가사가 다른 것 같은데? 아, 저것도 나름 비밀이에요? 아, 근데 저기는 아니에요? 음, 더 찾아봐야 되는데. 아, 근데 이거, 이거 내가 롤러코스터 탄 게 아니야, 저거? 나도 타고 싶은데? 어, 이런 데가 있었네? 어, 뭐야? 백두 번 죽었네요. <laughs> 엄청 죽었네? 백두 번 죽고 깼어요. 와, 그 아까 악마랑 거기 어디냐? 그 정키야드 거기서 얼마나 죽은 거야? 그러면은. 아, 아, 야게! 녹색 것만 하나 찾았어요. 그 다음에 런앤건 하나 해야 되는데. 아, 그럼 시프트에서 음, 바꿀 게 없긴 하다. 런앤건 한번 다, 다녀올게요. 코인 모으러. 다른 맵은 풀숲에 있어요. 풀숲. 아, 근데 여기서도 못 모았는데 하나? 그 처음 맵에서도 못 찾았고. 근데 내가 런앤건 어디를 못했지? 여기 한국 맵은 다 했고. 여기? 혹시 풀숲? 아, 왜 로드를 블락을 해놨어 여기는? 음, 여기도 아닌데. 아, 나 여기서 먹었나? 아, 왜 기억이 안 나지? 잠깐만, 일단 어, 이거 다 먹었는데? 풀숲을 위주로 한번 찾아볼게요. 그러면은. 아, 런앤건에서 다 먹었구나. 그럼 뭐지? 하나는 어디서 먹었지? 맵다 하나씩이면은? 아니다, 맵다 하나씩이면, 아, 뭐 하나 비는데 그래도? 하나가 비는데?
음, 여기 왠지 있을 것 같은데. 일단 첫, 첫 맵으로 갈게요. 아, 아, 근데 여기를 찾아야 뭐 저 앞에 가서 찾던지 말던지 하지 이거. 상점, 아! 아, 여기요! 상점 뒤 풀숲. 아, 여기구나. 딱 코인 먹는 순간 눈에 들어왔어요. 힌트가. 아유, 감사합니다. 풀숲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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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숲. 그럼 풀숲이랑 이제 두 개. 아, 이제 이제 세 개. 세 개, 세 개, 두 개란다. 뚜루두두루두둔 뚜둔 뚜뚜뚜두두두. 아이씨. 풀숲이 너무 많잖아. 여기서 안 먹었나? 아, 아닌데? 어, 뭐야? Expert가 나왔네? Expert라는 난이도가 또 나왔네요. 이거, 이거 코인 아니야? 일단 코인. 그럼 하나, 하나, 하나. 마지막 하나. 어디서 자는 소리 나는데? 이거 인물 대화인가 이거는? 하나는 인물 대화일 것 같기도 한데 왠지. 이거 뭔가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 여기? 없나? 아, 올클리어에서 Expert가 개방이 된 거예요? 음. 아, Expert는 패턴 어려워지고 대신 점수가 한 단계 올라가 S랭크 받을 수 있는 거예요? 아, 근데 그 어려운 패턴은 S랭크를 받을 수 있나? 아, 노멀 난이도에선 최고점이 A뿔이라서 Expert, 아, Expert에서 퍼펙트로 깨야 돼요? 아, 그게 되나? 나중에 한번 기회가 되면. 근데 나 아직 할로우 나이트 디엘씨도 보스도 못 해봤는데. 아, 근데 맵당 하나씩이면은 지금 다 먹었거든요? 그럼 하나가 어딨지? 하나가 어딨지? 하나를 대화로 먹는 것 같은데. 그러면은 줘! 주세요 아저씨. 왜 안 줘? 아, 꺼무 이렇게 치우고 싶다. 정말 별거 아닌데 이런 거 괜히 찾는 거 좀 싫지 않나요? 뚜뚜뚜뚜 뜻, 뜻. 줘, 줘, 안 줘? 거인 피해가는 런앤건이요? 아, 런앤건 한번 다시 찾아볼게요. 일단은 삼, 삼 탄부터 런앤건 한번 둘러볼게요. 런앤건, 런앤건에서 못 먹은 것 같은데, 아닌 게 아니라 여기 런앤건 다 먹었고요. 여기 런앤건 두 개인데 한국 맵도 다 먹었는데, 네, 여기도 다 먹었고요. 어디를 안 먹었지? 아, 이거 근데 달리기 없나 여기서? 월드맵에서? 아, 나 빨리빨리 한국인이란 말이야. 아, 어, 근데 생각보다 게임을 빨리 깨긴 깼네요. 그래도 다 먹었고. 빰빠밤빠바바바밤. 여기도 다 먹었는데 어디지? 숨겨진 히든코인 하나 더? 어딨지? 하나만 더, 하나만 더. 여기 일 스테이지에서 못 먹었나? 어, 다 먹었고, 여기는 어디서 잠자는 소리 나는데? 휴 하는 소리 나는데? 이거 어디 있나? 뭐가? 어, 분명히 잠자는 소리 나는데 여기 어디서? 이, 이 근처 오면은? 뭐 그, 그게 힌트인가? 잠자는 소리? 네, 한국맵도 다 먹었습니다. 여기도 다 먹었어요. 다 모았는데? 정말 다 모았는데? 아니 여기, 아, 그냥 그 맵 근처로 가면은 소리가 나는구나. 아, 그러네. 맵 근처로 가면은 그냥 아 하는 소리가 나네. 음, 그러면 대화인가? 그냥? 아니면 내가 못 찾은 뭔가 비밀이 있나? 네, 하나 남았는데 런앤건은 다 먹었고 비밀 맵당 하나면은 다 먹었는데? 이상하다. 에?
아, 용 싸웠던 탑에 있는 parry 어쩌고 하는 엔피씨가 있는데 걔가 사 연속 parry를 성공하면 보상으로 일 코인을 줘요? 아, 용맵에서 그럼 사 연속 parry를 해야 되는 거예요? 용맵이 아닌 다른 맵에서 parry도 쳐주나? 아, 예? 어? 아! 나 parry 이미 네 번 다 했구나. 어, 고마워 친구야. 다 모았네. 어, 언제 저거, 제, 저도 모르게 사 연속 parry를 성공했나 보네요. 어디서 했지? 어디서 했을까요? <laughs> 성공을 했는데 제가 저 녀석을 조사를 안, 했, 안 해봤나봐요. 아, 그러네. 아이, 좀 영어를, 이래서 영어를 잘해야 된다. 자, 이러면은 진행률 백 퍼센트 되겠죠? 아, 백 퍼센트 안 되는구나, 참. 일단, 버터 앤 에그맨. 도전과제. 아, 보통 유령 디펜스에서 많이 따요? 아, 거기도 되는구나. 그러면은 이제 expert만 깨면은 백 퍼센트가 꽉 차는 거네요? 아, 하기사 그러면은 오레스도 해야 되지? 노히트. 노히트 클리어. <laughs> 그거 어떻게 하지?
Cuphead and his pal Mugman, they like to
아, 이 별이 있네. 아. 와, 저거. 저, 오른쪽 아래 가탱이에 별이 있었어. Expert로 다 S랭크 받으라고. 아, 백십 퍼센트가 백 퍼센트예요? 와, 이 마리아 방부야. 칼라마리아는 그럼 어떻게 해요? 거기 완전 운빨인데? 참, 대단하다. 그러면은 맛배기로 시간 쬐끔 남았거든요? 십 분 남았는데, 아, 야, 야, 야. 십 분, 녹화 시간 십 분 남았는데, 조금만 해볼게요. 여기. 여기 음악이 좋으니까. 음악이 좋으니까. 그러니까, 거기 완전 운빨이면은, 그걸 어떻게 안 맞고 깨지? 거기를? 아, 이거 음악, 여기, 여기 음악은 나중에 한번 찾아봐야겠다. 음악 좋다. 아, 여기는 마, 바닥이 막히네? 오! 아, 이렇게 어려워진다. 아. 아씨!
아! 다시 한번. 어렵다, 어렵다. 후. 저 우리의 전구도 생기네요. 그러네. 일 페이지도 어려워졌네. 아, parry 했어야 되는데. 그나마 이 보스는 좀 정직하게 그 뭐지? 그 몸통 박치기가 없다는 점? 즉 이런 패턴에서 진짜 악랄하게 할 거면 여기다가도 몸통 박치기를 넣어놨을 텐데. 소닉같이. <laughs> 소닉같이. 아, 아이씨! 샥! 샥! 뻥뻥뻥뻥뻥뻥뻥뻥! 딩딩딩딩딩딩딩딩! 근데 이미 한 대 맞아버렸는데? 어떡하지? 힘을! 우용! 자! 이건 뭐 이렇게 깨면 되고. 이거 땡컨. 아니 땡컨이란다. 펭귄. 뭐 펭귄 피하는 것도 쉽고. 아! 아, 노히트 많이 어려울 것 같아요. 아, 이 이엑스샷 바꿔야겠다. 아! Expert긴 한데 쉬운 보스는 그래도 쉽네요. 다행히. 할만할 것 같은데? 아, 근데 근데 칼, 아, 슈팅은 진짜 못할 것 같다. 아, 특히 정키하드 그거 어떻게 깨지? 그러면은? 저 슈퍼미터가 다 써야 되는 건가? 그러게요. 무적기를 아예 안 쓰네요. 한 번만 더? 한 번만 더? 익사 말고, 아, 참 말고 슈퍼에서 이거 한 번만 더? 음악이 좋으니까 한 번만 더? 이엑스샷 써서 쉽게 통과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빠르게 parry. 좋아!
덧! 탱! 어, 아, 아니네. 요번에 탱! 여기서 패링. 어! 어, 야! 어떻게 안 맞지? 도도도도도도도 땡땡땡땡땡 안 오네? 탱! 아! 아, 이거 아, 이거 어떻게 피해졌다 안 피해졌다 하네?
Here's a real high-class bout.
타이밍 진짜 잘 맞춰야 되네. 칼같이 맞춰야 되네. 근데 저 오리는 왜 있는 거지? 그냥 맞춰보라는 건가? 심심하면. 탱! 아, 아, 제길! parry 욕심내다가. 다시 한번 노히트. 이번엔 노히트 도전. 노히트를 도전해볼게요.
Surely brewing.
아, 근데 시간 얼마 없는데? 나 이, 이, 이번이 막판. 막판으로. 아, 아, 저거 패링 하려고 그랬는데. 막판, 막판. 이 녹화를 해서 끊어야 되니까. 자, 시간 단위가 삼십 분이라서. 근데 이거 유, 유튜브에 언제 다 올리지? 다크소울 그것도 올리는 거 귀찮아갖고. 귀찮다기보다는 하나 올리는데 이제 세 시간, 두 시간씩 걸리다 보니까 제가 잘 안 올리게 돼요. 이제 과제하면서 올리는데 그마저도 이제 좀 잘 안 올리게 되고 오래 걸리니까 동생도 컴퓨터를 써야 되죠. 토! 아, 아, 왜 갖다 박는 거야? 아, 왜 갖다 박는 거야? 노히트, 노히트의 찐막이라 그랬는데 다시 한 번만. 진짜 막판. 아직 사 분 남았어요. 신에게는 아직 사 분이 남았습니다. 촉! 톡! 이거 가까이서 그냥 스프레드 써도 될 것 같은데? 도리! 아니, 도리란다. 오리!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통! 아! 예! 다시 한번!
This match will get red.
아, 나 시간 없단 말이야. <laughs> 시간이 없는데. 진짜 찐막. 진짜 마지막, 진짜 마지막.
페리. 아! 그냥 깹시다. 아, 나 그러면서 이것도 안 쓰고 있었네? 왜일까요? 다시 한 번만? 다시 한 번만?
A great slam and it's on.
진짜 마지막, 진짜 마지막. 이엑스샷을 제가 까먹고 있었어요. 한 번만 더. 진짜, 진짜 마지막. 아, 집중, 집중. 사실 말을 안 하면은 그냥 할 수 있을 것도 같긴 한데. 그래도 말은 해야 된다는 거. 어! 오! 아! 아! 그냥 끼, 예! 안 해. 삐졌어. 아예. 아예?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.